자, 이번 강의는 요 아랫부분에, 요 밑에 아랫부분에 어, 빛방울을 넣도록, 빛방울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배경사진을 한 장을 불러오겠습니다. 배경사진은 어, 에스엘알 클럽에 가도 많이 있고요. 그 외에 다른 지역, 다른 뭐 자료나 어, 기타 등등을 찾아보셔서 다운을 받으셔서 그거를 어, 활용하시면 됩니다. 일단 노란색 이 사진을 밑에다가 한번 합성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파일이 열리면 어, 전체를 일단 선택을 해야 되니까 컨트롤 A 하면 전체 선택이 됐죠. 그리고 컨트롤 C를 누르면 이제 복사가 됐습니다. 그리고 붙일 사진에 켜서 위에다가 덮어줍니다. 컨트롤 V. 자, 이렇게 되면 이 사진이 이렇게 덮어졌습니다. 자, 근데 크기가 안 맞죠? 그래서 크기를 좀 조정을 해야 되는데 컨트롤 T를 누르면 아, 이거를 마음대로 이렇게 조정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방향을 좀 잡기 위해서 자, 요 그림의 요 사이즈에 조금 집어넣으려고 합니다. 자, 요 상태에서 두 번 클릭을 하면 사진에 어, 기본적으로 이렇게 합쳐지게 됩니다. 자, 요 상태에서 어, 이 합쳐진 사진을 여기 보시면 레이어에 보시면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스크린을 딱 치면요, 빛방울만 이렇게 살아납니다. 빛방울만, 나머지는 다 없어져 버렸죠. 그래서 어, 빛방울만 딱 사라져 버린 상태에서 어, 검정 부분은 사라지고 빛방울만 이렇게 남게 돼서 분위기를 좀 잡게 됩니다. 만약에 여기서 어, 이 모양을 좀 바꾸고 싶다 그러면 컨트롤 T를 누르면 이렇게 되고, 컨트롤 T를 가지고 또다시 이렇게 조정을 하셔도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조정이 끝나면 최종적으로 조정이 끝나면 두 번 클릭하시면 완성이 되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요거를 레이어를 합칩니다. 자, 간단하게 분위기 있는 빛방울이 만들어지는 것을 한번 해보았습니다.